셀트리온 볼게요. 지금 여기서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갈 가능성이 조금 뭐 눌릴 수는 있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삼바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삼바가 시장을 바이오를 얘네 둘을 깨지면 얘가 바톤을 이어서 셀트리온하고 삼바가 이어줄 거라고 저는 봐요. 이 대형주의 HLB라 이 알테오젠에 대한 물량을 쪽으로 옮겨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저는 보고요. 두 종목으로. 그래서 시장을 바톤 터치가 일어날 것이다. 누가 제약바이오인데 이제 재료가 있고 실적이 따라오는 회사로 바톤 터치가 될 것 같고요. 제가 LG화학까지 말씀을 드렸고 에이프로젠 얘기 드렸고 HLB제약은 뭐 다 올라갔으니까 통과하고요. 시노펙스 한번 볼게요. 시노펙스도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. 얘도 대장 역할을 하는 중에 하나인데 얘도 끝났죠. 레몬 환기 종목이니까 관심 갖지 말자고요. 일단은 회사 다시 좋아지는 거 보고, 자, 서린바이오까지만 하고요. 자, 서린바이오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주식 모으고 있어요. 이 자리에서. 그러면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거예요. 자, 서린바이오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꽤 있네요. 프리미엄은 없고요. 900억짜리 회사인데 재무 좋죠. 서린바이오 이제 매집 끝나면은 타이밍 잡고 좀 지금 쫓아가지 마시고요. 이런 자리에서 올라가봐야 얼마 못 올라가요. 이제 매집하러 올리는 애들은요. 좀 시간이 걸려요. 걸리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여기서 거래량을 좀 터트리고 좀 오르는 척 하다가 좋을 거예요. 올릴 수는 있어요. 조금 더. 하지만 먹거리가 별로 없다는 거. 내려오거든. 서린바이오 관심 두시다가 이 밑에서 7,000원에서 8,000원대 오시면 그때 한번 관심을 한번 재무구조도 좋으니까 서린바이오 관심을 두시길 바라겠고요. 서린바이오 관심주로 놔두세요. 자, 에이프로젠 여러분들한테 좋게 얘기 말씀을 드렸고요. 먹을 수 있는 게 에이프로젠 시리즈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얘는 내려오면은 조금 올라갔다 내려올 거예요. 여기까지는 올리겠죠. 12,500원까지는 올라갔다 내려오겠죠. 이 자리 12,500원, 13,000원 이 부분까지 올렸다 빼겠죠. 12,000원까지만 가도 약 60, 70% 가는 거니까 내려온다고 봐야 되겠죠. 건들지 마시고 밑에서 서린바이오 보시길 바라겠고요. 생물보호법 관련해서 테마를 말씀드렸고요.